안녕하십니까, 꿀왕대추입니다. 아, 오늘이 팔월 이십일일입니다. 대추가 상당히 어, 비대기로 해서 접어들고 있습니다. 아, 올해는 잦은 비로 해가지고 어, 비어있는 부분이 어, 비가 오는 날짜하고 같습니다. 에, 비가 오는 날에는 어, 암술, 꽃 암술에 빗방울이 떨어지면은 어, 꽃가루가 씻겨 나가서 수정이 안됩니다. 그래서 비 오는 날에는 자가 수정이나 타가 수정이나 수정이 되지 않겠습니다. 자, 꽃 피고 맑은 날은 이렇게 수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는 지금 현재 에, 여기에서 지금 매미가 이 부분에 산란관으로 해서 어, 꽂주고 알을 여기다 놔놨습니다. 알을 놔놓게 되면은 예, 이 부분에 있는 것이 지금 알입니다. 예. 자, 하얀이, 하얀이 대부분 이런 것들이 지금 어, 매미 알이 되겠습니다. 매미 알. 예. 매미 알을 놔놓게 되면은 어, 대추나무 뿐만이 아니라 다른 올해, 올해 신초로 나온 부드러운 나무 가지에 대추나무 뿐만이 아니라 다른 가수도 마찬가지로 어, 산란관을 꽂고 산란을 하게 되면은 어, 이렇게 대추나무가 말라 죽게 됩니다. 에, 땅 속에 저, 토양 살충제라든가 제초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아, 매미가 외부에서 날라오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아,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꿀왕대추는 어, 뭐 제, 땅에 살충제라든가 아, 제초제라든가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냥 초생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로 지금 비대기 때에 문제가 되는, 되는 것이 어, 심식나방 애벌레, 애벌레가 어, 심식나방이 대추에 에, 산란 알을 집어넣는 어, 그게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다행히 제가 사는 지역에는 대추에 에, 심식나방 나방이 대추에다가 산란을 하지 않습니다. 아, 만약에 에, 보신 유튜브 보신 시청자들께서 어, 대추 속에 대추가 익을 시기가 아닌데 불구스름하니 먼저 익어가는 것은 대추 속에가 아, 심식나방 아, 애벌레가 들어있기 때문에 빨리 에, 색깔이 변해서 익어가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어, 심식나방 애벌레가 알을 어, 산란하는 대추 가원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은 먼저 어, 칠월 중순경에부터 해가지고 토양 살충제를 하시고 어, 땅에 살포를 한 다음에 에, 땅 바닥을 좀 긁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 팔월 심식나방 애벌레가 팔월 어, 상순부터 해서 구월 상순까지 약 한 달 동안에 에, 대추에다가 어, 심식나방이 에, 저, 알을 산란하게 되겠습니다. 어, 있는 심식나방이 출현하는 가원에서는 어, 반드시 심식나방 어, 방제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어, 칠월 하순부터 구월 중순까지 어, 방제약으로는 다이메크론 침투성 살충제를 구입하셔가지고 심식나방을 방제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앞으로 이제 삼 차 예방 방제를 마치고 삼 차 이후에는 어, 천연, 천연 살충제, 예, 그 다음에 예, 뭐 칼슘이나 아니면은 어, 마그네슘 이 정도로만 해가지고 어, 비대기가 끝나는 어, 구월 말까지 예방 방제를 에, 하시면은 대추 수확이 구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 시월 초, 시월 말까지 대추 수확이 마무리되게 되겠습니다.
아, 이 정도로만 아, 방제를 한다 그러면은 충분하니 예, 대추 수확하는데 지장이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아, 이 부분에는 대추가 아주 촘촘히 아, 박히다시피 했는데 아, 여기에는 지금 네 개, 네 개가 아, 비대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밑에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한 개. 아, 정상적인 것은 잎 하나 사이에 에, 하나씩 대추가 열려야 되는데, 에, 보면은 어, 지금 수정된 데만, 된 데만 지금 굉장히 에, 꽃 피는 꽃 숫자대로 해서 수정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는 지금, 지금 현재 에, 생리적 낙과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올해 에, 대추 양도 많지도 않는데 에, 그나마 있는 대추들이 에, 생리적인 낙과로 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런 대추들은 어, 타가수정 꿀벌에 의한 수정보다는 어, 자가수정으로 이루어진 대추들이 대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차 방제까지 마쳤고 어, 삼 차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삼 차 방제는 이 차 때보다 약을 간소화시켜서 약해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이 차 때에는 약 종류가 많아서 어, 또 그거 보시고 그대로 쭉 다른 분들이 또 저 많은 약을 투여할까 염려가 돼서 어, 삼 차 예방 방제는 간단하니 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해줘야 될 것은 빗자루병 예방, 예방약 성보사이클렌, 어, 이거 보통 그 농약사에서 주는 이 약 숟가락이 십 그램입니다. 어, 이십 리터 어, 약통 기준으로 해가지고 어, 성보사이클렌은 두 스푼, 두, 두 스푼이고, 자, 이렇게 해서 두 스푼입니다. 성보사이클렌은 항생제, 예, 항생제 종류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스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트라콜은 탄저병, 잎마름병, 녹병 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리터 기준 해가지고 네 스푼입니다. 사십 그램. 하나, 둘, 셋, 넷. 다음으로는 디포라탄, 어, 이것도 녹병, 잎마름병, 탄저병이 되겠습니다. 어, 대추의 에, 세 번째 예방 방제는 어, 일단 디포라탄, 안트라콜, 어, 성보사이클렌 이 세 종류가 주축이 되겠습니다. 이건 어, 이십 리터 기준 해가지고 어, 한 숟가락입니다. 어, 한 수저고, 자, 이 세 가지, 세 가지 하고, 어, 그 다음으로는 어, 이 앞주에는 이 차 방제 때는 어, 마그네슘을 첨가를 해서 같이 예방 방제를 했습니다. 어, 보통 어, 영양제나 약제를 엽면 살포를 했을 때에 사 일에서 오 일이 지나게 되면은 어, 흡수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일 차 방제, 이 차 방제, 삼 차 방제 일주일 간격을 두고 어, 삼 차까지 예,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차 때에는 일 차 때에 예, 마그네슘을 어, 한 숟갈씩 해서 넣었었고, 그 다음에 이건 어, 전착제입니다. 전착제는 비가 오거나 아니면은 어, 잎에 영양제나 약품을 부착시켜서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이건 전착제입니다. 전착제는 이십 리터 기준에서 한 스푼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때 마그네슘을 넣었으니까, 자, 삼 차 때에는, 삼 차 때에는 칼슘을 줄 것입니다. 자, 마그네슘하고 칼슘하고 길항작용 때문에 같이 한꺼번에 투여를 않습니다. 이번에는 칼슘, 어, 한 스푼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칼슘은, 칼슘은, 어, 열과를 막아주고 과수를 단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에, 칼슘, 그 다음에 마그네슘은, 어, 잎의 황화작용, 노란이 테두리가 생기게 되는데 마그네슘이 부족하게 되면은 잎이 나중에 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걸 예방 방지하기 위해서, 어, 마그네슘을, 어, 엽면 시비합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해서, 어, 좀 칼슘, 전착제, 디포라탄, 안트라콜, 어, 성보사이클렌 이렇게 해서, 어, 삼 차는 총 해서 들어가는 게 다섯 가지 약품으로 해서 삼 차 예방 방제를, 어, 합니다. 이상 꿀왕대추입니다.